안녕하십니까, 니콜라를 봅니다. 어, 니콜라는 현재 이 시간에 현재 네 시 십 분이거든요. 어, 장마감 오십 분을 남겨두고 현재 보면은 팔 점 이 달러를 지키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예상과 달리 제가 물타고 나서 어, 좀 급등하기를 바랬는데 어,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. 음, 저는 그 역분할 전에 물타기를 했잖아요. 삼 점 이 달러에서 일 점 일 달러, 어, 수익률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까지 만들어 놨거든요. 만들어 놨는데 그 역분할 이후에 하락하는 바람에 지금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의 현재 시세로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인데, 저의 계획은 원래 그 마이너스 육십삼 퍼센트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 마이너스 한 삼십오 퍼센트 이제 역분할 후에 급등하면은 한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선에서 일단 그 니콜라를 다 정리하고 지켜볼 생각이었거든요. 근데 완전 어, 보기 좋게 작전이 실패했습니다. 아, 저는 급등하리라고 생각했는데 그 카누를 이제 생각하고 혹시 급등할 수도 있다 해서 물타기를 했는데 급등하지 않고 계속 또 약세네요. 근데 카누 같은 경우는 영 점 일 달러에서 역분할을 했거든요. 거의 비슷한 비율로 역분할을 했는데 급등했거든요. 근데 어, 니콜라 같은 경우는 영 점 삼 달러에서 역분할을 했기 때문에 어, 카누 같은 모습을 못, 못 보여주고 있는 것 같지, 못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는 어, 일단은 니콜라가 빨리 잘 더 이상 빠지지 않고, 제 희망사항은 현재 수익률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인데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이제 다시 반등해서 올라주기를 그냥 막연하게 기다리는 거죠. 뭐 어쩔, 어쩔 수가 없잖아요. 워낙 이 돈이 <laughs> 많이 들어가 있어서 어, 지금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에서 손절할 수 없거든요. 저는 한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오면은 이제 손절할 생각이거든요. 일단 손절하고 지켜볼 생각인데 어, 되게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. 그 니콜라에 들어온 거 보면 캐나다 월마트에서 수소 트럭을 운영하기 시작했다는 소식도 있고, 어, 여러 가지 좋은 소식이 많은데 힘을 못 쓰고 있는 게 참 안타까운 상황이거든요. 어, 그리고 저건 빨리 니콜라 경영진들은 지금 물론 뭐 수수 뭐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올해 말까지는 어디 이제 현차를 현재 가지고 있는 현차를 견딜 수 있지만 내년에는 좀 어렵다고 보거든요. 어, 그 현차를 빨리 확보하기 위해서 뭔가 그 대기업 자동차, 음, 그 큰 대기업들한테 뭔가 협상을 통해서 펀딩을 받, 받아야 된다 이거예요. 저는 그래야 니콜라가 살아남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. 그리고 설득력이 있다 이거죠. 충분히 그 수수 지금 인프라를 많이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현대나 뭐 지엠 같은데 얘기해서 뭔가 협력 수수 시장을 확대하기 위한 뭔가 설득해 가는 그런 과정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다만 뭐 뭔가 그런 계획이 있다는 것만도 발표해도 어, 주가가 급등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좀, 뭐, 좀 하라 이거죠, 좀. 아, 답답해 죽겠습니다. 진짜 이거 빨리 <laughs> 돈이 워낙 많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 미치고 팔짝 뛰겠습니다. 솔직히 얘기해서 빨리 좀, 그리고 당장 빨리 십 달러도 넘었으면 좋겠고요. 그 역분할 이전 주가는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렇죠? 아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